작은 에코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가방 겉감을 한 통으로, 한 장으로 재단해서 이렇게 반 접어서 가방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속에 달릴 주머니, 주머니 재단했고요. 그리고 겉에 이렇게 귀엽게 달릴 주머니 재단했고요. 그리고 끈감 재단했어요. 전부 다 시접은 일 센티미터씩 두시면 되고요. 어, 겉쪽에 달릴 주머니는 위쪽에서 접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접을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두시면 돼요. 어, 겉에 달릴 주머니와 끈 먼저 다림질 해볼게요. 네, 먼저 가방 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끈 재단은 십 센티미터로 해줬고요. 길이는 시접 포함해서 육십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습니다. 일단 반 접어서 다려주시고요. 아까 우리가 늘 응용했던 방법 일 센티미터 접어서 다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반 접으셔서 반대편을 위로 넘기셔서 한 번 더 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끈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겉에 달릴 주머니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둥근 형태는 오버룩으로 시접을 정리를 해줬고요. 어, 아까 우리가 조금 두꺼운 종이로 주머니를 만들어 뒀는데요. 이 형태를 놓으신 다음에 얘를 자처럼 활용하셔서 다려서 형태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런 방법은 앞치마의 주머니를, 곡선 주머니를 다실 때도 응용하시면 좋아요. 집에 마구지가 없으시면 조금 빳빳한 과자 박스 같은 것도 활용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렇게 곡선 형태의 주머니가 완성됩니다. 이 윗부분의 시접은 한번 접으셔서 네, 이렇게 쭉 봉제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주머니에 시접까지 정리를 해서 겉주머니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다려둔 끈을 시접 부분을 쭉 박으시면 긴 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제 속에 달릴 주머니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속에 우리는 매달리는 주머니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 원단을 이렇게 삼 대 이 정도로 나눠서 잘라놨고요. 이렇게 위에 얹으셔서 속주머니를 만들어 줄 건데요. 먼저 주머니 뚜껑 부분의 시접을 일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 접어 박아서 시접을 정리를 해줍니다. 네, 이제 주머니의 뚜껑 부분을 두 번 접어 박아 주셨으면은요, 매달릴 부분, 그러니까 손바닥 부분의 안과 주머니의 겉길이 이렇게 연결해서 봉제를 해주시면 나중에 주머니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겉으로 드러나는 원단이 예쁜 속주머니가 완성이 되겠죠. 네, 이렇게 봉제를 해주셨으면은요, 꺾어서 다려서 이제 주머니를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편 옆쪽 시접은 한번 꺾으셔서 박아주시면 깨끗한 주머니가 완성이 되세요. 겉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길게 한 장으로 재단을 했기 때문에 옆선을 박아주면 되는데요. 옆선을 박기 전에 먼저 시접 부분을 다림질로 정리를 해두고 그 다음에 주머니를 단 다음에 이제 옆선을 박아주시는 거예요. 일 센티미터 다렸고요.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를 한 번 더 다려주세요. 만들어지는 가방의 완성 사이즈를 대충 잡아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들어둔 겉주머니를 달아줄 건데요. 겉주머니 위치를 적당하게 잡아주세요. 가방의 가운데 부분을 살짝 표시해 주시고 주머니의 테두리를 동그랗게 박아주시면 겉주머니가 달리겠죠. 한번 봉제를 해볼게요. 아까 다려주신 형태대로 곡선을 잘 잡으시면서 박아주세요. 겉주머니를 달아줬고요. 이제 옆선끼리 박아주시는데요. 어, 아까 다려둔 시접을 다시 펼치셔서 양쪽 옆선을 박아서 오버룩으로 정리를 해줄게요. 옆선을 박아주시고 오버룩으로 시접까지 정리를 해주셨으면요. 이제 가방 밑바닥을 접어서 턱을 세워줄 건데요. 턱을 세워주시는 부분은 접혀진 부분과 옆선 박은 부분을 만나게 직각으로 만나도록 펼치신 다음에요. 저희는 오늘 이 부분을 팔 센티미터 정도 턱을 세워줄 건데요. 세우고 싶으신 부-, 높이만큼 직선으로 그으셔서 여기를 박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오버룩으로 잘라내시면 돼요. 양쪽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양쪽 턱을 다 세우셨으면은요, 이쪽도 오버룩으로 마찬가지 시접을 정리를 해줄게요. 네, 턱 부분도 오버룩으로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줬고요. 이제 안주머니와 끈을 끼워 박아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우리가 다려둔 부분을 접으셔서 안주머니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이때 아까 우리 달아둔 겉주머니와 부딪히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반대편에다가 안주머니는 달아줄 거예요. 안주머니 위치를 잡아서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양쪽 끈도 마찬가지 위치를 잡아서 핀으로 고정해 주신 다음에 다려둔 시접을 따라서 쭉 둘러 박아주시면 끝이에요.
네, 이렇게 안주머니와 끈까지 다 눌러 박으셨으면요, 이제 뒤집어서 형태를 한번 볼게요. 뒤집어서 턱도 좀 세워주시고요. 끈을 안쪽에서 꺾어서 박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빼서 한 번 더 끈의 위치를 고정해 주시면 되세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끈을 빼서 한번 눌러 박아 주시면 돼요. 다림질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더 예쁘겠죠? 네, 이렇게 간단하지만 쓸모 많은 에코백 완성입니다. 네.